네, 알려줄게요. 이거 어디 거냐면은 포켓몬스터 골드야. 딘딘딘디리디리디. 포켓몬스터 골드에서 신호지방? 관동지방? 관동지방이 신호지방이에요? 신호지방이 뭐야? 나 모르겠는데. 관동이라 해야지. 신호가 뭡니까? 아, 근본 없어. 신호는 4세대야. 다른 곳이래 심지어. <laughs> 내가 모르는 거 보니까 딴 데인 것 같아. 아, 나는 그 명칭이 다른 줄 알았네. 신호도 근본이야? 한국 한정이야? 왜 또 한국 한정이야? 제가 딱 정해드리겠습니다. 포켓몬은 골드까지만 인정해드립니다. 3세대까지 인정해줄 수 있어요. 아니다, 3세대도 안 돼. 포켓몬 2세대까지가 근본이야. <laughs>
디아루가 펄기아가 근본이지. 아크크 틀딱 살구.
골드 리메이크 인정이에요. 골드 리메이크 인정이에요. 그럼 4세대, 1, 2, 4세대 인정해드립니다. 나 뭐 해야 돼? 정신 차려. 야, 그럴 때가 아니야, 님들아. 조용히 해봐. 여기 한 명.
아, 포켓몬은 백신한 말이다 말입니다.
이거요. 딱 이것만 하고 잡고요. 원래는 더 설치하러 갈라 그랬는데 너무 너무 못해가지고 여기로 앉아있는 거 다 보이고 후레쉬 쓰면은 신음소리 듣고 따라갈 수 있어서 저렇게 하면 안 되거든. 안돼, 발전기 켜진다. 원래 좀 약간 계획이 틀어졌는데 그래도 걸었으니까. 저기 지금 뛰어온다 한 명. 이렇게 하고 여기 몰고 가자. 여기 있잖아. 저기도 한 명 있네. 깔끔하게 다 주워. 환자 좀 아깝다. 아, 발전기 좀 아깝다. 일발전기야?
아니, 이런 건 여기다가. 아, 지금 큰 그림 그리는 거예요. 좀 넓게 보자고. 바로 내려. 오케이! 큰 그림 다 그렸니? 걸렸죠? 앞을 잘 보셨어야지. 정신 차리시고요. 그런 식으로 깨면 못 이겨. 또 바로 걸고 쌍덫으로. 갑자기 여기가 켜지네. 여기 체크하러 갈 겸 2층 덫도 가져오자. 뚜뚜뚜뚜 뚜뚜뚜뚜루두루두 뚜 뚜두루두 뚜두두두루두루두 칼질. 오른쪽으로. 이발전기. 아니, 넘고 설치된 거 실화냐? 참네. 다인큐네. 반응이 다인큐예요. 써줄 줄 미리 알았잖아. 아, 사보타지에다가 저거 어떻게 해주고 넣으면 걸려요.
발전기 1발전기? 한 방도 있어. 3, 4, 5, 6, 7 걸고 1발전기 남았어. 이거 켜지면 한 방으로. 켜지지 않았어. 살리러 간다. <coughs> 천천히 하자. 한대 위치파 기흥니은존 실수. 낚였죠 상대가. 지플로고 치료 완료. 찾았고 찾았고. 그런데 그러면 일로 밀면서 봤네. 그래도 걸렸으면 게임 터졌죠. 이것도 게임 터졌죠. 역시 지플이 효과적이야. 그러면은 치료 다 한 사람 욕심부리지 말고 불굴이나 이러면 다시 원점 되면서 불리해지니까. 이겼다.
국민인데 개손해봤어 쓰면서. 환자 나갔고 여긴 덫으로 막혀있고. 이렇게 해서 마무리입니다. 불굴이었으면 진작 일어났으니까 불굴이 아니니까 안 일어났죠. 끝났네. 오케이. 아, 얘가 티빙 했어요? 아, 이미 죽은 애를 욕하는 게 아니었어? 그럼 이 피기 했잖아. 쟤는 아닌데. 3 티빙은 진작 죽었어요. 진작 사라졌어. 오케이. 여기 있는데 너무 멀리 가지 맙시다. 견자단 오늘 3연봉 터졌거든요. 3번 터졌거든. 와, 4번째 미쳤다. 기가 막히다. 기가 막히다. <laughs> 오늘 견자단 할 수 있는 상황에서 나오는 거는 한 번 빼고 다 터진 것 같아요. 대단하네. 견자단할 수 있는 상황이 5번인가, 아니 더 있었을 수도 있어. 내가 기억하는 건 5번인데 그중에 4번 터졌거든요. 이번엔 안 되지. 그래도 이게 데바데도 양심이 있지. 여기 거는 완전 별로였다. 여기 거보다 여기 거는 판자 쪽에다 깔아주는 게 좋았을지도. 아, 뭐 나는 나쁘지 않았습니다. 오케이. 아, 말랑믹형님.
미션 성공.
말랑믹형님 만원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이게 돈가스 10,000원어치다. 완전 버그 있는 거 아니냐고? 이런데 하나쯤 괜찮았지. 그늘진 데다가 이렇게. 잘 안 보이거든.
만원치고는 너무 푸짐해서 감사합니다.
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 이러면 이제 맵에 이제 돌 데가 없는 거지. 그래서 좀만 더 운영 더 빡빡하게 잘했으면은 발전기 하나 남았다면은 승자가 이길 수 없는 그림까지. 내가 이제 뭐 깜상까지 포함해가지고 발전기 막는 퍽은 단 한 개도 안 들었기 때문에 발전기가 쭉쭉 켜지는 건 어쩔 수 없어요. 오케이. GG.